자, 제 온실에 있는 창들을 보고 계신데요. 이 동은 해가 많지 않고요. 예, 키우는 것들이 있으니까 해가 많지 않고 조금 작은 것들이 있으니까 물도 많이 주고, 또 여기는 온도차가 많이 안 나요. 예. 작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해 많지 않죠. 온도차 많이 안 나죠. 하우스니까 따뜻하죠. 예, 그러니까 습도 있죠. 그러니까 창들이 <laughs> 요 모양인 거죠. 물이 하나도 안 들었어요. 예, 반대로 말하면은 해가 물이 많이 드는 건데요. 이 가을에 요거를 계속 유지하면 아마 내년 봄까지도 물이 안 들 거예요. 지금 이 모습은 제 하우스 이제 노지 분갈이 해가지고 내놓은 건데요. 하루하루가 다르게 물이 들고 있어요. 요즘 온도차가 많이 나잖아요. 예. 이제 가을에 들어섰고 하니까 물이 바짝바짝 들고 있어요. 하루가 달라요. 예. 어제는 제가 좀 못난이들을 밖에 내놨더니 이렇게 금방금방 물이 드는 거예요. 지금은 하루가 다르게 온도가 내려가니까 이 온도차에 의해서 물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다육은 진짜로 <laughs> 이 온도차에 의해서 물이 많이 들어요. 예. 그래서 좀 밖에 내놓으실 수 있는 환경들은 최대한 밖에 지금 내놔야 되거든요. 지금은 내놓을 때 아, 이뻐. <laughs> 좀 물이 여름에 좀 빠졌더라도 지금 이렇게 좀 관리를 해주면 일주일만 하더라도 물이 많이 들 거예요. 그래서 여름에 너무 굳이 물을 들 필요가 없어요. 예, 가을에는 금방 쉬 물이 드니까요. 그래서 첫 번째는 온도차가 나야 된다는 거. 온도차가 나면 일주일 사이라도 예, 많이 물이 들죠. 어떤 분들은 해가 가장 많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해는 중요하죠. 웃자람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지만 온도차는 정말 중요해요. 다육이 키우면서.
자, 제가 몇 가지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이거는 루비도나잖아요. 루비도나 이거는 노지에서 키운 거예요, 제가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 하우스 안에서 키운 거예요. 아직 물이 덜 들었어요. 하우스 안은 아무래도 바깥보다는 이것도 하우스 안에서 키운 거고, 루비도나가 이렇게 빨갛게 된 것은 온도 차이에서 그렇게 됐는데, 요 옆에 거는 우리 친정엄마가 베란다에서만 키운 거예요. 여름은 잘 났지만은 아직 물이 덜 들었죠. 온도차가 덜 나죠, 베란다에선요. 그래서 밖에서 키운 것과 안에서 키운 것이 이렇게 차이가 좀 있고, 요거는 해가 있는 곳과 없는 곳의 차이예요. 요거는 해가 없는 베란다에서 자란 거고요. 요거는 해도 많고 온도 차이가 많이 나는 밖에서 키운 거예요. 많이 차이가 나죠, 창들이요. 그렇지만은 안에도 창들은 온도가 낮으면은 온도가 낮고 해가 있으면은 물이 좀 늦게 들 뿐이에요. 요거는 밖에서 키운 건데요. 아, 요즘 이렇게 짧아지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좀 작게 밖에다 내놓고 키우는 걸 저는 많이 얘기하는데요. 예, 내 손 안에 들어와야지 밖에 내놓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창들도 예쁘게 키우려면은 요즘은 밖에 내놨다가 최대한 서리 내리기 전까지 내놨다가 그 다음에 온도가 낮으면 베란다에 두셔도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짧아져요. 차이가 많이 나죠. 길어진 거하고 요 짧아진 거. 아, 요런 것만 보면은 <laughs> 막 안에 있으면 막, 마음이 막 안 좋죠. 예, 다 밖에 내놓고 싶죠? 이거는 제가 똑같은 것을 요거는 하우스 안에 있는 거고요. 요거는 밖에 내놓은 건데, 하우스 안은 아무래도 따뜻한데 요즘에 밖에 내놓은 것들은 진짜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아주 단단한 맛이 있어요. 예, 밖에 내놓으면요. 단단하고 뭐 빨간 것들도 물이 많이 들죠. 봄까지는 물이 많이 들 거예요. 네, 그래서 좀 작게 키워서 밖에 내놓을 수 있으면 내놓는 거, 창틀에 놓는 거를 제가 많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크게 키우면 밖에 나갈 수 없으니, 그래서 밖에 예쁘게, 이런 건 제가 선물하려고 해놓은 건데요. 밖에 나가야죠. 이렇게 단단한 건 있어요. 그래서 다육을, 내가 가진 다육을 물을 좀 더 드리려면 첫째는 밖에 나갈 수 있으면은 밖에 내놓는 게 제일 좋고요. 네, 밖에 나가야지 요즘에 예뻐져요. 네, 내놓을 수 있으면 작게 소복하게 해서 밖에 내놓는 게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해요. 네, 아주 짧아지죠.
두 번째로는 밖에 못 내시는 분들 많잖아요. 예, 베란다에서 못 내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은 저는 keeping도 좀 권해드려요. 근데 난 keeping을 할 수 없어. 그러면은 온도가 낮게 해줘야죠. 온도가 높으면은 다육이는 옷 자라려고 하고, 또 아무래도 안에는 해가 부족하니까 색도 덜 들고 옷자람이 있죠. 네. 이거는 한 일주일 사이에 진짜 완전 파랬었는데 너무 신기해가지고 제가 찍었어요. 창들이 이렇게 빨간 것들은 요즘 금방 빨개져요. 네. 한 이달 말 정도 되면 더 많이 동글동글해지겠죠? 그리고 이거는 화이트 그린인데요. 화이트 그린이들 많이 키우시는데 화이트 그린이가 계속 안에만 있으면 겨울에 힘이 없어요. 그래서 밖에 찬바람을 좀 얘는 조금 겨울을 좋아하니까요. 지금 좀 찬바람을 많이 쐬야지 단단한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화이트 그린이 있으면은 창틀이라도 꼭 놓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래야지 겨울에 단단해요. 그리고 요즘에 이렇게 손가락분 요번에 많이 나갔는데 손가락분은 진짜 밖에 이렇게 내놓기 참 좋잖아요. 그렇다고 너무 하나하나 심는 것보다는 묵은 거 조금 소복하게 심으셔서 밖에 예쁘게 키워서 선물도 하시고, 온도차에 요즘에 못 내놓으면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작게 키우는 거, 작게 키워서 밖에 내놓는 거 될 수 있으면. 홍포도 진짜 안 예뻤는데 겨울 되니 이제 추워지니까 살아나네요. 비도 맞추고요. 그래서 가을에 내 다육, 내 환경에 맞게 한 물주는 거를 한번 잘 생각해 보셔가지고 예쁘게 키워보세요.